돼. 시 환상적으로 날려줘요. 환상적으로 날려줘요. 이글스 옷이 환상적으로 날려버려. 도시환 옷이 환상적으로 날려줘요. 환상적으로 날려줘요. 이글스 옷이 환상적으로 날려버려. 도시환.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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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려버려 도시환. 아, 웃기지 마. 나 웃으면 배 아파. 수업 정리부터 날려줘요. 수업 정리부터 날려줘요. 몽키스 신창섭 정리부터 날려버려. 날려줘요. 수업 정리부터 날려줘요. 몽키스 신창섭 정리부터 날려버려. 신창섭. 아니, 너무 웃겨 볼 때마다. 아, 진짜 웃기지 마. 나 웃으면 안 돼. 나 진짜 웃기지 말라고. 나 진짜 창섭이 형 얼굴만 봐도 웃음 나오니까, 씨. 아, 그냥 이제는 보면 웃겨. 아, 저거가 응원가, 야구 응원가 월드컵도 있어갖고 미쳤어, 그냥. <laughs> 레전드야, 그냥. 진짜 미치는 거 많아. 아, 웃기지 마. 나 진짜 힘들어. 아, 진짜 힘들어. 콘디. 나 이거 봤어. 홀린 듯이 봤어. 개 잘 돌려. 나도 파 돌리고 싶어. 개 잘해. 파 두 개 됐어. 저거 어떻게 하는 건데. 근데 파라기엔 좀 고무 같지 않아? 애가 쭉쭉쭉 흔들려. 개 잘한다, 그냥. 파 던졌어.
저거 그냥 대충 춤추는 게 아니라 다 외우고 춤추면 장기자랑 어디서나 가능함.
아, 잠깐만.
나 저거로 교회 축제라던가 학교 춤 장기자랑도 이거로 다 일등 먹음.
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제발. 창섭이 형 왜, 왜 파 돌리고 있... 아, 웃기지 말라고.
진짜 문화를 이끌어 나간다, 신창섭. 아, 미치겠다, 진짜. 아니, 진짜 기습 창섭 나올 때마다 그냥 웃음이 나와. <laughs> 웃음 치료 오지네, 그냥. 아.